그 저는 그 저도 이제 십 년 정도 영업을 했고요. 지금은 저는 이제 한국금융설계 사업단 그 다음에 있는데 저는 이제 아직 사업단장은 아닙니다. 저는 본부장 하고 있고요. 그 보시는 바처럼 저는 지금도 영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영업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고 여러분과 똑같이 거절을 대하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뭔가 이렇게 강의라기보다 그냥 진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좀 어떻게 해나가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그 공유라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저는 이천십사 년부터 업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 십 년이 됐는데 그 시간 동안 영업을 어떻게 해왔냐면 여러분들 다 똑같으시겠지만 영업을 잘했고, 근데 잘했다는 거에서 그게 그냥 잘한 게 아니라 정말 저 또한도 이제 어 저는 이 표현을 잘 쓰는데 정말 열심히 잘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당시에는 저도 놓고 포기한 것들이 많았고, 그 다음에 저는 당시에 지에이가 아니라 외작의 원수, 그 원수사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루고 싶은 것들도 많고 하고 싶었던 것들도 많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겁도 많이 없었죠. 그래서 사실 하, 모든, 모르겠습니다. 지금에서 왜 그렇게 열심히 했냐면 뭐, 뭐 가족 때문에 아니요. 그냥, 그냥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잘했고 그런 과정들은 저에게 많은 것을 가져다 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에이아이의 생명을 다녔는데 사장님이 제가 근무한 동안 세 번을 바뀌었는데 다 그 세 분한테 제가 영업으로든 관리자로든 다 어쨌든 그, 그러니까 검증 가, 할 만한, 그러니까 지에이에서 누가 나 옛날에 잘했다가 아니라 검증 가능할 만한 어, 사실 성과들을 이뤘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제가 오늘 드리려는 건 이건 그런 말씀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 근무 환경은 그랬어요. 여러분들 아마 지금 이미 또 광명으로 또 제가 알기로는 제휴사업단 이사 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너무 좋은 환경으로 가시고 여러분들 지금도 서울에서 근무하고 계시죠. 근데 저 또한도 그때 아마 여기에 다 원수사 출신 분도 계시겠지만 대한민국에서 저 정도의 컨디션에서 일할 수 있는 회사는 많지 않았다고 봐요. 대부분의 사무실들이 뭐 역삼역, 테헤란로에 많이 있었다면 저는 그 첫 보험회사를 이천십이 년에 준공된 청담동, 그러니까 도산대로에 있는 거기에 보험회사가 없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사실 근무를 했습니다. 너무 좋은 환경에서 근무했었고 사실 그게 너무 당연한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물론 그 과정을 제가 쉽게 얻었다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그 안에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의 고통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제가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이직을 했어요. 이직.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이직을 하는데 사실 저는 그때부터 보험업을 다시 배우게 됐습니다. 다시. 왜 이 사진을 보여드렸냐면 대한민국의 사십이만 명 보험설계사들 중에서 가장 좋은 컨디션에서 일하고 있는 삼백 명에 제가 속했더라면 그 다음에 제가 이직을 한 곳은 저기였어요. 저기 오른쪽. 저도 몰랐는데 클로징을 하고 이제 이직 결정하고 가보니까 어디 창고 같은 데로 저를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식구들이 갖고 저희 이제 미팅할 때인데 저희 식구들 표정이거든요.
예, 큰일 났다는 생각을 했었죠. 근데 그때부터 저는 어, 지난 그 에이아이에이 생명에서 근무했던 칠 년의 시간 동안 배웠던 것보다 더 많은 배움을 이제, 이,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삼 년 전이거든요. 어, 일 년 전까지 해서 이 년 동안 어, 정말 누구한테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배우게 됩니다. 제가 저때 여러분들 보험하시면서 이런 생각 많이 가지실 거예요. 보험이 힘들다. 그 다음에 내가 업적은 쳤는데 소득은 나오죠. 근데 요즘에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사실 세전 얼마냐, 뭐 세후 얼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카후 얼마냐가 더 중요하다고 하죠. 카드값이 빠져나오고 다음에 얼마가 남냐. 이거를 저는 에이에프피케이가 있으니까 전문 용어로 가처분 소득이라고 합니다. 보험 설계사는 가처분 소득이 제일 중요해요. 월에 삼천을 받아도 사실 뭐 나갈 거 나가고 뭐 줘야 될 거 주고 빠질 거 빠지고 내 보험료 나가고 쭉 해서 남아서 한 천만 원 남았다. 그럼 이게 가처분 소득이냐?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연단위 지출 있지 않습니까? 종토세 내야 되고 뭐 내야 되고. 그러니까 실제로 가처분 소득은 되게 떨어져요. 근데 중요한 건 그때 이제 제가 돼서 막 그 이제 나락을 한번 가, 이게 구체적으로 묘사하면 한 네 시간 걸리니까 이십 분밖에 없으니까 가, 가서 보니까 정말 많은 걸 깨달았는데, 첫 번째는 그때 하여튼 깨달은 것보다 그때 무슨 생각이냐면 난 이제 이 일을 그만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잘 생각을 했던 게, 저도 관리 십 년을 영업을 했지만 팔 년은 제가 관리자 하면서 영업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누군가한테 저한테 보험업적인 커리어를 물어본다라고 하면 뭐 아까 뭐, 뭐 챔피언하고 그런 것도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뭐 엠디알티 몇 번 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누가 저한테 당신의 자, 가장 자신 있는 커리어가 뭐냐 하면, 저는 영업에서는 십 년간 불완전 민원 빵 프로예요. 한 건도 없고, 저는 계약 유지를 항상 구십팔 퍼센트 이상 유지했거든요. 근데 조직적으로 봤을 때 너의 또 가장 큰 장점이 뭐냐 하면, 저는 팔 년 동안 영업하면서 제가 recruiting을 못해요. 잘 못합니다. 음, 그게 제 단점, 제 치부. 근데 반대로 장점은 제가 팔 년 동안 타 회사를 보낸 설계사는 한 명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만두면 그만뒀지 나하고 시작했으면 나하고 끝내자 였거든요. 근데 그런 면담들을 늘 하다가 이제 제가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을 할 때가 되니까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하나였어요. 제가 설계사분들이 그만두실 때 던졌던 질문, 대안이 있는가? 네. 저는 지금도 면담을 해요. 그만두시겠다고 하면 대안이 뭔지를 들어보고 그 대안이 충분히 타당한지를 나랑 같이 검토해보자. 왜냐면 내가 당신의 관리자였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질문을 저한테 했는데 사실 그리고 잘 생각을 해봤습니다. 대안이 있는가? 과연 나는 보험을 임하고 있으면서 때로는 너무 싫기도 하고 진부하기도 하지만 이 보험을 하면서 과연 내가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 보험이 내가 그럼 다른 많은 대체제들이 있고 대안이 있는데도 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라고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거든요. 근데 그 대안을 찾지 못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나 그런 신학식 오신 분들 다 잘하시는 분들이겠지만 그 생각이 드실 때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저는 당시에 그랬어요.
저는 그래도 감사하게도 뭐 취업시장 엄청 경쟁력 있지는 않지만 뛰어난 대학은 아니지만 나쁘지 않은 대학을 나왔고 장교 생활하면서 취업을 실제로 했었고 영어도 자신 있고 하니까 그 당시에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미 나이가 늦어서 국내 시중은행은 못 가요. 나이가 들어서 갈 수 있는 거는 이제 정부 지원을 받는 농협 계열 해가지고 은행을 직접적으로 농협은행을 취업을 하려고 준비를 했었어요. 생각을 했었죠, 생각. 그렇게 했었는데, 야, 농협을 지금 가가지고 농협은행 오 급을 들어가서 내가 연봉을 육천을 받으면 실제로 실수령액이 얼마가 될 텐데 이거 가지고 내가 원래 살고자 했던 그것을 영위할 수 있나? 내 가족을 지킬 수 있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생각했지만 결국에는 제가 설계사분들하고 이 미팅할 때도 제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도 제가 내렸던 결론이 이거였어요. 결국엔 내가 선택한 최고의 대안, 최고의 해답은 이거였고 이 안에서 역경과 어려움이 있을 뿐이지 여기서 또 다른 대안을 찾는 것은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렸죠. 근데 그 시간들을 참 힘들게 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사람이 힘들어지다 보면 뭘 겪게 되냐면 사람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느끼게 되는데, 저가 그 시간을 버티고 왔던 것들은 그 어려운 시간들을 겪으면서 제가 버틸 수 있었고 내가 이 대안이 다른 대안이 아니라 이게 내 유일한 답안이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하나였는데, 아마 여러분들 지금 옆에 계시는 동료분들일 겁니다. 저 또한도 마찬가지였고요. 보험회사 동료가 참 얄궂어서 그 직장 동료도 아니거든요. 직장 동료도라고 보기에도 좀 그렇고, 왜냐면 직장 동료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걸 공유해요. 예, 그리고 직장 동료처럼 직급이 있는 것도 아니고 참 애매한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동료들을 얼마나 적극적으로 활용하느냐, 그 다음에 활용하지 못하느냐, 그들 사이에서 갈등을 만들어내느냐, 잘 관리하느냐가 사실 우리가 이 어려움이 있을 때 봉착했을 때 해결나가는 가장 키포인트인데, 그런 것들을 결국에 우리는 겪어나가면서 이 동료들이 이제 얼마나 중요한지를 제가 뒤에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혹시 지금 앞에서 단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더 나은 성과를 원하시고 조금가 뭔가 변화를 꾀하시고 그다음에 지금 어떤 역경에 부딪히고 계신다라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 일맥상통하죠. 모든 고민과 생각은 다 머리가 아니라 발로 정리되는데 그것을 우리 대부분 행하지 못합니다. 보험 영업을 하다 보면 슬럼프가 옵니다. 그리고 슬럼프가 왔을 때 우리는 멘토를 찾죠. 그리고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멘토한테 찾아가서 뭐 그게 우리 관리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뭐 내 은사님이 될 수도 있고 찾아가요. 근데 보험업에 관련되어서 슬럼프를 해결하는 방법은 단 하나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뭐냐면 보험업에 있어서 슬럼프, 내가 저실적을 마주했을 때 또는 내가 예를 들어서 월초 인정실적 삼백, 오백을 치고 싶은데 백밖에 안 나와요. 그럼 이때 가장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디 가서 돈을 주고 나서 법인 교육을 듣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회사를 옮기는 것도 아니고 다 아니고, 가장 빠른 방법은 여러분들의 활동량, 계량화된 활동량을 세 배로 올리는 게 유일한 답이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그리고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절대 불가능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활동량을 세 배로 올리는 건 현실적으로 제가 해봐도 시켜봐도 불가능하더라고요. 근데 세 배라는 목표를 갖고 움직이기 시작하면 적어도 일 점 팔 배, 두 배는 올라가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여러분들의 슬럼프가 조금씩은 해결되는 것들이 보일 겁니다. 이 과정을 간과했어요. 우리가 어떤 목표에 가기 위해서 다 알고 있는 건데 너무 간과했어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피부로 받아들인 것은 되게 다른데 그 부분을 간과했습니다. 보험을 너무 우습게 봤던 거예요. 관리자를 너무 우습게 봤고. 대한민국에서 대한, 보험 설계사만큼 진입장벽이 낮은 직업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낮은 거에 와서 남들이 노력한 거에 얼마나 노력하지도 않고 성과를 얻으려 했던 게 잘못됐다는 것을 제가 피부로 깨달았어요. 저는 자만했었고, 자만했었고 젊은 나이에 그 청년 성공의 문제점이었거든요, 저도. 근데 그거 자만하다가 배우게 된 게 뭐냐면 또 생각해보는 건 이거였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혹시 여기 아마 사업단 분기 시상식이니까 월 급여가 이천만 원 정도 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걸 <laughs> 영속시키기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그 영속시키려면 이 정도 마인드셋만 있으면 돼요. 대한민국에서 이천만 원 버는 직업이 뭐 몇 개나 있냐라고 따져봤을 때 사실 우리가 흔히 잘 떠올리는 거는 뭐, 뭐 변호사도 있고 뭐 의사도 있고 여기 성형외과 많으니까. 근데 우리가 의사를 가령 예를 들어 보자는 거죠. 의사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보통 의대는 정시 한 방에 못 가요. 보통 재수나 삼수 많이 하거든요. 제 동기들도, 제 고등학교 동창들도 보면 지금 개원한 친구들 다 삼수, 사수 했어요. 아니 편입한 애들도 있고. 근데 보면 보통 고등학교 삼 년을 평범한 대학교 간 사람들보다 훨씬 더 치열하게 보냈고 다시 재수 삼수에서 삼 년을 보냈고 본과 사 년에 전문과 이 년에 그리고 가서 군의관 삼 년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레지 이 년 하고 인턴까지 해가지고 하면 보통 그들 나이 마흔하나, 마흔둘 돼서 그제서야 개원도 못하고 페이닥 해가지고 칠백만 원, 팔백만 원 벌어요. 근데 그때부터 해가지고 좋은 뭐, 뭐, 뭐 결혼을 잘하든가 아니면 부모가 원래 좋든가 해가지고 개원을 하면 그때야 벌 수 있겠죠. 근데 보험을 하시는 분들은 어쩌다가 내가 월에 이천만 원을 찍었을 때 그게 내가 티에이 좀 몇 번 했고 디비알피 롤 플레이 스크립트 몇 번 연습하고 어디 가서 내가 교육 좀 듣고 그 다음에 미팅 하루에 다섯 개, 여섯 개 해가지고 엄청나게 열심히 노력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과연 나의 그 하루가 그 의학과 본과생들이 시험을 앞두고 있었을 때 공부했던 그 정도의 노력만큼 됐을까? 아니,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데 가, 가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지난 그 이 년의 역경을 겪으면서 불평하지 않기로 했어요. 불평하지 않기로. 그리고 고, 그 고통과 번뇌의 시간을 너무 당연한 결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맞습니다. 맞아보지 않으면 절대 공감하지 못하실 거예요. 맞아본들만 느끼실 거예요. 그 처절함을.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건 저한테 하는 말인데 저는 늘 생각해요. 내가 노력할 수 있는 최선인가. 저는 어, 에이아이 생명 다닐 때 저희 지점의 출근 시간은 어, 신단장님 잘 아시겠지만 저희는 일곱 시였어요. 일곱 시. 네, 일곱 시. 아침 일곱 시. 그렇게 해서 그 일곱 시인 중에서도 저는 항상 일 등으로 출근을 했었는데 뭐 물론 늦는 날도 있었죠. 어떤 날 지각도 하고. 근데 지금도 저는 일찍 나가거든요, 사무실에. 그리고 또 자신할 수 있는 거, 저는 지금도 저는 결혼한 지 삼 년 됐지만 이혼 안 당한 게 신기할 정도로, 예, 저는 왜냐면은 와이프가 결혼 사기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제가 정점 찍는 해에 결혼했거든요. 예, 그리고 결혼한 날이 제가 십, 이십 년, 어, 십일월 십오일에 결혼했는데 십일월 십삼일 날 해촉했거든요. 에이아이 생명을. 예, 와이프는 거의 저한테 소송 걸어도 할 말 없죠, 뭐. 근데 아까 마찬가지, 저 또한도 뭐 이건 맥락과는 다르지만 저도 사업을 한다고 생각했고 와이프도 사업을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와이프도 돈 잘 버니까 내비뒀던 거고, 중요한 것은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니 토요일까지, 전 토요일도 출근하는데 일요일도 필요하면 출근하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열 시 전에 퇴근 안 해요. 음, 일곱, 일곱 시에 출근해가지고 지금도 열 시 전에 퇴근 안 합니다. 왜냐면 제가 원하는 목표 성과에 도달하지 못했고, 내가 내 영업이든 우리 저희 관리자로서 저희 식구들이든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최선을 다하고 있진 않나? 내가 생각할 수 없는 범위 내에 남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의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것이 충분한가? 라는 생각을 늘 합니다. 여기 보면 백종원 씨 영상에 보면 아기 바친다는 거에 대해서 정의하는 게 있어요. 저는 정말 아기 바쳐봤거든요. 근데 뭐 이게 막 이렇게 짧으니까 쭉 넘어가면, 제가 잠실에 그 한 번의 지회를 실패하고 나서 인카금융 서비스에 오면서 잠실에 사무실을 얻었는데, 그 당시 제가 삼 년 전, 아니, 사 년, 그 햇수로 하면 사 년 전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얻을 때는, 그러니까는 서른 한 둘, 뭐 이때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잠실을 송파대로에 백 평짜리 사무실을 얻었어요. 예, 근데 이미 한 번 일 년 정도가 꼬꾸라진 상태여서 저기 이제 보증금이랑 되고 하니까 인테리어 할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악이 뭐냐면, 제가 아침에 정장 입고 출근해가지고 조회하고 가가지고 한 달 반 동안 제가 나라시들 저, 저 빠루 갈고 저거 제가 다 깠거든요. 제가 인테리어 저기 견적 이억 오천 받았는데 제가 천칠백만 원에 했어요. 혼자 다 했거든요. 다행히도 장교 생활 때, 군대 생활 때 노가다 배워가지고, 아버지도 또 저희 아버지 캠핑장 하시는데 노가다 장비가 다 있어가지고 저기서 손에 못 찔려가면, 그러니까 손에 못 박아가면서 찔린 게 아니라 정말 눈물로 지었거든요. 근데 저 때 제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악에 바친다는 게 저 때 배웠던 것 같아요. 저 공사기간이 십이월입니다. 십이월 일월. 근데 반팔 입고 있죠. 네. 정말 어, 뭐 보험을 열심히 한 걸 말씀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뭐 주제 자체가 동기부여니까. <laughs> 네, 뭐 보험을 열심히 한 거 말고 노가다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혼자서. 저기 백 평 저거 다 까는데 얼마, 하루에 크리스마스 이브날도 세 시까지 까고 들어왔어요. 이혼 안 당한 게 신기하다니까요.
저는 지금 그런 과정들을 겪고 나니까 저의 꿈은 생각보다 소박해졌어요. 제가 보험을 통해서 이룬 것들이 이십 대 때는 정말 너무 거창했거든요. 누가 들으면 코웃음 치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거창했는데 지금 저의 꿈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저 당시에 저는 음, 아홉 분 있었어요. 열여덟 분이 지에이로 나왔는데 그 중에 어, 아홉 분이 그만두셨어요. 타사로 가지도 못하고 그만두셨어요. 왜냐면은 뭐 복잡한 상황이 있었으니까. 전 회사에서 뭐 이렇게 뭐 나쁘게 하고 그랬으니까. 근데 그리고 아홉 명에서 시작 다시 했습니다. 저기서 제가 눈물로 망치 들고 빠루 들고 드릴 들고 어, 지금은 그래도 괜찮아졌어요. 너무 그 당시도 제가 뭐 힘들다기보다 즐거웠거든요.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뭐 멘탈 이런 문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스스로 멘탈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내가 사시 멀쩡하고 내 가족 건강하면 됐지 뭐. 예. 어디 가도 안 굶어 뭐 지금 뭐 아무리 또 금전적으로 힘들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이거 끝나고 나가서 편의점 가서 오천 원짜리 백종원 도시락 못 사 먹는 분 없으시잖아요. 사 먹을 수 다 있잖아요. 의식주 해결되니까. 근데 지금은 너무 즐거운 건 그래도 제가 그렇게 일 년 반 해가지고 저도 사십 분 모시고 있거든요. 사십 분. 네, 제 직할 서울에 스무 분 정도 모시고 너무 감사하게도 좋은 분들 너무 많이 얻었어요. 순천, 대구, 부산, 의정부에 저도 이제 지사를 설립해가지고 운영하고 있는데 저는 그분들 덕에 일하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하게 일하고 있고요. 지금 저의 꿈은 그들과 그냥 좀 더 오랜 시간을 함께 자주 볼 수 있는 삶을 꿈꾸고 누가 원, 누구나 원하는 그런 개인적인 아주 소박한 재정적인 목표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뭐, 근데 제가 너무 에이아이 생명 다닐 때 벌려놓은 게 많아가지고 이루고 싶은 꿈도 뭐 그러면 많이 크겠죠. 근데 그걸 그리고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는 지금 사, 하, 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감사하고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 감사하고 어떤 부정이나 이런 인식을 머릿속에 지우는 연습을 했다는 것. 그리고 더불어서 그 제가 보냈던 삼 년이라는 시간의 밀도가 정말 아주 정말 압축된 시간을 보냈고 그 시간을 가지고 저는 앞으로의 삼십 년을 살아갈 수 있을 정도의 에너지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삼 년 동안 비약적인 성장을 이뤘는데 제가 가끔 저의 인스타그램, 저 인스타그램 잘 안, 안 하는데 올리긴 올려거든요. 먹고 살라니까 보험하는 사람이니까 해야죠. 근데 잘 안 하지만 가끔 저는 그런 말을 써요. 보험회사에서 제가 가장 혐오하는 단어가 성장입니다. 성장. 계량화되지 않은 성장. 이 성장을 너무 많이 남발을 해서 그 성장하는 걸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제가 인정하는 성장은 계량화될 수 있는가, 측정할 수 있는가라는 거에 대해선 성장이라는 표현을 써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시간 동안 많은 성장을 이뤘다고 하는 게 그렇게 노가다 하면서도 그렇게 그다음 또, 또 저 뭐냐 운영하려면 운영비 벌으니까 또 나가서 영업해야 되잖아요. 영업하고 주말에 또 저희 집 앞, 저는 다산 신도시 살고 있는데 거기에 다산 정량도서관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 기간 동안 에이아이 통해서 생고 영업할 때, 종신 영업할 때 필요하도 하나도 없던 자격증을 하필이면 저희 본부 이름을 한국금융세계로 줘가지고 솔선수범 해야 되니까 저 그 이 년 동안 금융자격증 다 땄거든요. 네. 그 노가다 하고 뭐 하고 관리하고 쪼이덕 나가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면서 진짜 그렇게 하면서 자격증 다 땄고 사람 얻었고 소득 올렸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사람들 어떻게 대하고 처세하는 법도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의 밀도, 여러분들의 시간의 밀도는 어떠신가요? 똑같이 시간 흘러갑니다. 제가 얼마 전에 했던 말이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가 지난주 업적을 했지만 지난주에 예를 들어서 가령 백 정도 하신 분들이 있다고 칠게요. 그리고 내가 뭐 여차저차해서 내가 지난주에 미가동을 했어요. 근데 이 시간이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인카에서 뭐 수수료 대략 모르겠지만 그냥 백 하면은 그 이월 초에 그냥 이거 한 뭐, 한, 뭐 한 팔백만 원 나온다는 생각을 해보죠. 그리고 그럼 총량은 두 배니까는 생보로 팔면 천육백이잖아요. 그러면 그 한 주의 시간 동안 똑같은 시간, 똑같은 공간에, 똑같은 인카금융 서비스에 똑같이 보험설계사로 위촉되어서 근무하고 있는데 어느 한 사람의 일주일은 부가가치를 천육백만 원을 만들어냈고 어느 한 사람의 부가가치는 빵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누적되고 누적되고 되, 되면 얼마만큼의 갭이 벌어지고 그 갭을 어떻게 메꿀 것이냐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실적과 떠나서 그럼 내가 그 일주일을 빵건을 했지만 그럼 그 일주일을 사업한다는 마음으로 내가 그러면은 이 년 후 삼 년의 성과를 위해서 무언가를 노력했냐라는 게 있죠. 그 시간의 밀도를 여러분들이 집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때는 너무 부정적인 게 강해서 유튜버로 영업하고 블로그로 영업하는 사람들이 저 사짜라고 취급했어요. 지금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무 존경해요, 그분들을. 왜냐면 그분들은 결국엔 아무도 하지 않았을 때 그들 먼저 골방에서 카메라 켜놓고 혼자 연습했던 거고 블로그도 터질 때까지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쓴 거 아닙니까? 그건 그분들의 그 일정 시간의 시간의 밀도가 결과물로 창출된 거겠죠. 하지만 그 또한도 영원하진 않아요. 계속 그들이 그들의 시간의 밀도를 유지하지 않는다면 그 성과를 유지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의 시간의 밀도와 분명히 저의 시간의 밀도 또 여기 계신 에프이님 한 분 한 분의 시간 밀도 모두 다를 겁니다. 그 밀도에 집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밀도에 집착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징벌받게 돼요. 뭐냐면 우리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사람이 대기업에 비해서 평균적으로 인생에서 삼 점 육 배는 많이 일해야 됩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이 마흔다섯에 은퇴할 수 있다면 중소기업에 평생을 근무한 사람은 칠십이 넘어서도 생계를 위해서 여전히 일해야 돼요. 결국엔 모든 우리 노력과 시간의 밀도를 허투루 쓴 거에 대한 징벌은 시간으로 받는다라고 합니다. 내가, 내가 돈이 있으면 내가 여기서 지금 미국을 간다 치더라도 내가 가장 원하는 시간대에 직항 끊고 바로 가버리면 되는 거고, 돈이 없으면 여행 갈다가 유럽을 갈래도 어디 경유했다가 몇 개 갔다가 다 시간으로 징벌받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의 밀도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우리가 시간의 징벌을 받지 않도록 그 시간의 밀도를 좀 더 집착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다 지금부터 오늘 이제 제이에스 이 사업단의 분기 시상식 끝나고 점심 미팅부터 가시겠죠. 오후 미팅을 시작하실 거고 또 티에이를 하실 겁니다. 할지 말지, 티에이 오늘 다섯 개 할까 열 개 할까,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시플랜 할까 말까, 이번 주에 디비 약속을 몇 개 잡을까 말까 하는 그런 선택들이 결국에 모여서 우리의 삶이 되고 그 삶의 퀄리티를 결정짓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슬라이드를 이게 없어가지고 내가 어디까지 가야 했는데, 아, 여기 두 장 남은 것 같아요. 네. 그 제가 어제 부탁받다 보니까 제가 조금 급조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 지에이에서 일하기 조, 좋은 조건 전 명확하게 잘 알고 있어요. 왜냐면 recruiting 할 때 그 얘기 하니까. 그쵸? 근데 아무리 아무리 번뇌를 해보고 고민을 해봐도 사실 이 네 가지가 끝입니다. 이 네 가지가 끝. 이 네 가지가 이 그 충족이 된 상태에서 실적이 안 나면 무조건 내가 잘못한 거예요. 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내가 일하는데 합당한 수수료, 저는 그 저는 그 뭐랄까요. 저는 백을 받는 줄 알았는데 전 육십을 받아본 적도 있어요. 음. 그, 그, 그 억울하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일하는 만큼의 합당한 수수료를 받을 수 있고, 내가 만날 수 있는 가망 고객이 확보되어 있으며, 내가 팔 수 있는, 영업을 할 수 있는 스킬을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이런 영업 지원적인 부분에서 시스템을 갖춰준 곳이라면 사실 여러, 이제 그때부터는 우리의 몫입니다. 뭐 사업단 본부를 떠나가지고 제가 이 말씀 드릴게요. 인카금융 서비스를 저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들어와서 점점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 임스 들어가시면 경이롭지 않나요? <laughs> 저는 보험회사 몇 군데 다녔던 사람으로서 임스는 정말 경이로운 전산이에요. 인카에서 영업 지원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거기에 저도 지금 오픈 채팅방 운영하거든요. 참 재밌는 건 뭐냐면 진짜 거기서 모든 우리 보험설계사들이 영업하면서 물어볼 수 있는 것들을 인카는 모두 제공해주고 있어요. 정말로. 큐 앤 에이 시스템은 정말 이거 혁명적인 거예요, 이건. 네. 근데 이런 시스템과 여러분 제이어스는 워낙에 수수료 높기로 유명한 사업단이니까 디비도 십 종이나 있죠. 인카에서 자체적으로 사 종 있고, 그 다음에 관심디비랑 보유계약 리포트 저렴한 거 있고, 본부 자, 사업단 자체로 또 디비 있을 거 아닙니까? 디비가 십 종이 넘어요. 그 한 종도 못 깨가지고 빌빌대고 다니는 지에이가 초반에 깔렸는데 저희도, 저희도, 저희도 다 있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이 갖춰졌다 하면 이때부터 나와의 싸움입니다. 내가 얼마만큼 하느냐.
제 사무실에 들어가면 저, 제가 들어가자마자 제 자리에서 보는, 저만 볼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 제가 늘 식구들한테 얘기할 때 제가 직급을 가지고 꼰대짓을 할까봐 늘 저한테 물어봐요. 제가 뭔가를 주장하고 싶고 뭔가를 강요하고 싶으면 토론을 하자. 그리고 내가 뭔가를 주장하고 싶으면 내가 스스로 그 자격을 갖췄나? 라는 생각을 먼저 합니다. 여러분들, 음, 이제 마지막 결론은 이겁니다. 사람에 관련된 이야기 드리고 마무리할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일에 몰입을 하시고 일을 잘 하셔야 되는 이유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저도 보험회사 동료 잘 아니까 퀄리티가, 그러니까 내 마음에 다 들 수도 있고 안 들 수도 있어요. 동료들이라는 게 원래. 근데 더 중요한 건 그럼 나는 좋은 동료냐 이거죠. 나는. 예. 내가 먼저 무언가에 몰입하고 하면 주변에서 그 상태를 반드시 알아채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긴장해요. 왜냐면 사람이라는 게 그렇군요. 내가 놀자판 이렇게 왔어도 좀 막 가벼운 분위기로 왔어도 한 사람이 이번 달에 뭐가 걸렸는지 모르겠어. 그게 뭐 지네 뭐 자기네 남편하고 레이스를 했는지 아니면 뭐, 뭐 누구랑 했는지 모르겠는데 막 집중을 시작해요. 그럼 그거를 반드시 주변에서는 알아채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한 명 때문에 사무실의 분위기가 달라지게끔 되어 있거든요. 예. 근데 그것을 남한테 바라기보다 내가 먼저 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제가 했던 것처럼 저는 늘 생각할 게 나는 문제 없는가라고 따지는데 저희가 보니까 <laughs> 저희 사무실 분위기가 한참 힘들 때 힘들니까 당연히 안 좋겠죠. 안 좋았거든요. 문제가 뭔가를 찾았어요. 내가 누가 문제인가 찾아보자. 네, 그거 아시죠? 이 테이블에 호구가 없으면 내가 호구라고. 네, 제가 문제였더라고요. 그, 어, 마지막 말씀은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시간의 밀도를 잘 쓰고 역경이나 어려움을 이겨내시고 더 나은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가장 빠른 방법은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서 내가 먼저 주변에 긍정적으로 영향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성-, 생각합니다. 제가 직전 삼 년 전에 제가 가장 부정적인 인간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은 범인은 나였더라고요. 범인은 늘 범인은 저였더라고요. 늘. 예. 근데 객관적으로 아까 했던 계량화된 모든 것들에 대한 것들이 사실 문제가 아닌 거, 이, 이거는 쉽잖아요. 근데 내가 문제인 거는 주관적이기 때문에 판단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좋은 분들, 여러분들 먼저 좋은 분이 되셔서 더 여러분들 주변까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미치시고 일이 잘 됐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이게 마지막 상표입니다. 어, 이 말을 저는 뭐 좋아한다고는 아니고 그냥 저는 원래 그 여러분들 다 똑같이 하시죠? 좋은 글 보면 스크린샷 찍어 놓으시잖아요. 보다 보니까 마찬가지인데 오월, 글쎄요, 오월에 조금 힘든 달이긴 하거든요. 원래 실적이. 근데 오, 여러분들이 이 하루하루 시간 얼마나 뜨겁게 보내시냐, 오월을 뜨겁게 보내고 유월을 이천이십삼 년을 뜨겁게 보내시는 그 시간들이 결국엔 쌓여서 여러분들의 그런 선택이 삶이 될 것이고 그것이 시간의 밀도로서 여러분들께 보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보내는 시간, 이것이 나에게 미래의 보상이 될지 아니면 이 시간을 징벌받을지는 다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거겠죠. 저 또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지난 분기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여러분들 시간 밀도를 더욱 압축적으로 쓰셔서 꼭 보상받으실 수 있는 그런 제이어스 사업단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